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어요.
정답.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거 아니었어?
네, 안녕하세요. 스쿨오락관 두 번째 시간. 오늘은 배움과 도전으로 모두가 성장하는 학교 인천 중산고등학교에 왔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함께할 선생님과 학생분들 소개부터 해볼까요?
저는 왼쪽 1학년 5반 학생들의 담임교사이자 오른쪽 2학년 학생들의 동아리를 맡고 있는 교사 오충훈입니다.
저는 중산고등학교 과학조교로 있는 조예진이라고 합니다.
네, 인천 중산고가 2021년에 개교해서 올해 4년 차인데 학년마다 반도 10개가 넘고 전교생도 1000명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학교 마스코트도 있다고 하던데.
네, 저희 학교의 마스코트로는 하늘이와 별빛이가 있는데요. 인천시 교육청의 힘찬이, 자람이를 모티브로 하여서 저희 코딩 동아리 애들이 직접 만든 캐릭터입니다.
그럼 이제 스쿨오락관 시작해 볼 건데요. 그 전에 혹시 1편 보신 분들 있으세요?
평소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게임들을 제가 직접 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영상을 찾아봤는데요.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현도 친구, 아까 안 봤다고 했는데 왜 안 보셨어요?
아, 제가 안 보려고 한 게 아니라
충훈 선생님, 해석이 가능할까요?
네. 저 친구는 해석 불가입니다.
네, 하늘 친구, 오늘 자신 있으세요?
아, 자신 있죠.
맞아요? 충훈 선생님.
예.
긴장이 풀리셨다고 하셨는데.
아, 네, 이제 긴장 다 풀렸습니다.
오늘 좀 기대해봐도 되나요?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어요.
오늘 어떤 게임 했으면 좋겠어요?
전 다 자신 있어요. 저 이제 저번 1회 때 MVP로 뽑히신 분들보다 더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간단하게 구호 한 번씩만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반 최고!
지금 킹 받죠?
구호도 정했겠다. 이제 첫 번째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넷이 뭉쳐 스피드 퀴즈입니다. 성공 후공을 정하면서 카테고리도 정할 거예요. 선생님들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네, 저희 음식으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할게요.
이게 게임 배치로 바꿨는데 한번 각오 한 번만 들어볼게요. 문제 내시는
2학년 형 누나들이지만 절대 봐주지 않을 겁니다.
시작!
우리 학교 앞에 사거리. 신호 잘 지켜라.
아, 횡!
단.
도.
오케이.
자, 산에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못하지?
땡! 반칙이에요. 알려주면 안 돼요.
학교를 와야 되는데 엄마가 차를 못 태워준대. 그때 뭘 타야 되지? 네 글자로?
돼.
뭔 대야 되는.
아니, 맞아! 네가 타는 거 돼.
아, 중.
교.
통. 밥에 뭐가 많지? 우리 과학 시간에 배웠는데.
와, 얘들아.
아, 탄.
수.
아.
물.
어.
자, 이제 우리 7월 23일 날 뭐 하는 날이지?
7월 23일?
다음 주 화요일.
2, 1,
여름방학.
아, 여름방학.
5반 최고조는 총 9문제 맞추셨습니다. 시작!
여기 을왕리랑 구읍배터에서 파는 건데 갯벌에 있어.
조.
개, 구, 이. 비 오는 날에는 뭐랑 막걸리랑 마셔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에 막 바닷물 친구들이 들어가 있어. 물, 라. 돼지고기인데 빨간색이야. 남자들이 좋아하는. <laughs> 너무 아까.
지금 게임 결과 4문제 맞추셨습니다. 1학년 5반 최고조가 이긴 걸로 끝났습니다. 네, 2라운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혹시 지금 배치 보니까 어떤 게임 하실 것 같으세요?
칠판에 그림을 그리고 알아맞추는 게임?
네, 맞습니다. 준비! 오, 잠시만요.
아, 그래요. 아, 좀 빨리 시작해.
땡! 한번 맞춰볼까요?
두만강? 두만강? 두만강?
정답은 만리장성이었습니다.
만리장성이요?
이거 완전
아, 너 지식이 높다. 난 조만간 생각도 못했어.
시작!
헬리콥터.
야, 진짜 큰일 났다, 이거.
네? 쌤!
잘 해석해봐, 영규야.
정답, 번지점프?
땡!
수학, X 제곱 플러스.
야, 지금 이거 안 보여, 루트.
뭐라고?
수학, 루트 파이잖아요, 저거.
수학여행이요?
파이, 파이, 파이 있는데 왜?
근데 사람은 왜 저기 있는 거예요?
이건 선생님 아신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거 아니었어?
사람은 안 그랬어요, 대체.
시작!
다음!
아, 이거 그림 어떡해.
노래를 알면 알만한데?
아, 이거 어떡해.
노래?
아, 미안해, 연기야. 내가 더 보충을 못하겠어.
네?
이거를 보고 맞출 수 있을까?
이게 끝이에요?
혹시 민주 친구, 하늘 친구 뭔지 알겠어요?
모르겠죠. 키 크니?
땡! 가로수였습니다.
가로수요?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야, 저게 뭔데?
와, 야, 이거 진짜 쉬운데?
시작!
어렵다. 이게 뭐야?
정답 변기?
땡! 성공되었습니다.
별.
준비 시작!
크게 보면은 못 맞출 수도 있어.
아, 설마 못 맞출 것 같아.
정답 탱크?
어떤 거 같으세요?
소방차?
응원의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답 생일 파티.
네, 맞습니다.
정답 산성비?
주영이의 큰 활약으로 2라운드는 2학년 팀의 승리입니다. 네, 지금까지 게임을 두 게임을 진행을 했는데요. 서로 한 번 한 번씩 이겨서 1대1입니다. 세 번째 게임이 남았는데 혹시 어떤 게임이실 것 같으세요?
아, 이거는 제가 감이 안 잡히네요. 모니터가 왜 있을까?
아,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마지막 게임은 인물 퀴즈입니다.
와.
앞선 스코어가 1대1인 만큼 순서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성공을 정하는 문제는 삼행시입니다. 그러면 충훈 선생님부터 즉흥적으로 삼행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자신 있으신가요?
아, 자신 없습니다. 이것도 질 자신이 없습니다.
삼행시 키워드는 김재희입니다.
교장 선생님 성함이군요.
김,
김 빠지지 않게 재밌게 희덕거리면서 재밌게 합시다.
재, 희. 두 번째 키워드는 도성훈입니다.
교육감님이시군요.
도,
도레미파솔라시도 화음처럼 성공시대를 이끌어가는 훈훈한 중산고입니다.
성, 훈.
너무 센데, 너무 센데? 너무 센데?
1학년이 잘했다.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그럼 이제 카테고리를 정해주세요.
연예인이요.
시작. 땡!
김연아.
땡! 땡! 땡!
뭐 알면서도 못하겠어. 와.
땡!
4달러, 4달러.
제니.
와, 근데 이거 알고 봐도 이게 머리에서 안 꺼내진다.
입이랑 머리랑 따로 놀아.
이 팀 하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
이건 진짜 걱정이 되네요. <laughs>
혹시 어떤 거 같아요?
저도 진짜 걱정이 되네요.
하나, 둘, 셋.
민, 유명인.
시작.
심사입니다. 어?
세종대왕.
김구.
안중근.
유관순.
간디.
애플. 스티브 잡스.
에디슨.
베토벤.
아이, 모르겠다.
조성. 맞아요?
끝났습니다. 혹시 영규 친구 마지막 교육감님을 맞추셨는데 교육감님한테 한마디.
사랑합니다.
아, 모르겠다. 마지막까지.
그러면은 저희 문제 하나 더 있잖아요. 네, 뒤집기고 게임 인정하시겠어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 이 캐릭터 문제 가지고 더 많이 맞춘 팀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도라에몽.
기붕이. 스폰지밥.
크롱.
땡!
호빵맨!
둘리.
기영이.
메타몽!
짱구 엄마. 봉미선.
뭐 누구예요?
땡! 오늘 스쿨오락관 두 번째 편 승리팀은 킹받죠 팀입니다. 우선 이긴 팀부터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선생님 패배의 원인이신 것 같은데.
아, 원래 이제 쿨하게 인정하려고 했는데 내일 끝나고 좀 남을까 우리?
저는 선배님들 축하드립니다.
오, 우리 영규.
이게 우승을 하게 되면은 우승 선물이 있는 건 알고 계신가요?
와.
잠시만.
오, 이거 약간
잠시만. 이거 사전에 얘기가 없었지 않았나.
한번 MVP 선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서로 각 팀에서 한 명씩 골라주시면 됩니다.
김주영
선배님!
충쌤! 선생님 덕분에 저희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는 아까 그 변기랑 탱크 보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MVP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MVP로 선정된 소감 한번 받아볼게요. 주영이.
본의 아니게 MVP가 되었는데 뭐 어쨌든 감사합니다. <laughs>
안 되겠다. 오늘 끝나고 다 남자 그냥.
초반에는 유튜브에 나온다니까 되게 떨렸는데 약간 추억 남기면서 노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오늘 한 게임 중에서 그림 그려서 맞추는 게 되게 기억에 남았는데 그 가로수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네요. <laughs> 가로수.
네, 좀 지쳤습니다. 과자를 얻었으면 이미 힘을 얻고도 남았죠.
<laughs> 아, 미안하다 현도야. 아. 저희 반 아이들 그리고 과학 동아리 엘리멘탈 아이들이랑 이렇게 평생 남을 추억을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고요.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제 애들한테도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첫 담임인 만큼 진짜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거든. 끝까지 같이 함께하자. 사랑해.
다음에 뭐 출연하는 학생이나 선생님들 해줄 전해줄 말이 있을까요?
선생님을 너무 믿지 맙시다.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선생님들과 그리고 친구들, 후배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 재밌을 줄 모르고 한 건데 생각보다 너무 즐긴 것 같아갖고 좋았어요.
눈으로만 봤던 게임을 직접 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러웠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친구들이랑 후배들이랑 이제 함께 모여서 실험하는 동아리이고요. 이름은 엘리멘탈입니다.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엘리멘탈 동아리가 화학 원소를 빗대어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인데 그것처럼 이 친구들의 하얀 도화지에도 여러 다채로운 원소로 다양한 색깔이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아까 그 변기통 사건만 어떻게 하면은 <laughs> 재밌었어요, 그래도. 아, 그런 게 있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게임이나 추천하고 싶은 게 있나요?
몸으로 말해요?
아까 첨성대였죠, 그게? 그걸 몸으로 표현한다면.
첨성대 변기 말고 첨성대.
첨성대?
첨성대, 첨성대.
그리고 인천
광역시
교육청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